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비트코인 2025년 최대 2억 원 간다. 시장 회복세 주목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 비트코인 가격은 13만 8천 달러, 약 2억 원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예측은 이 폴리마켓 데이터에 따라서 나온 것들이고, 이 사용자인 애쉬윈이라는 사람이 업로드한 것으로 지금 이제 폴리마켓의 모든 잠재적 비트코인 가격 결과를 평가한 결과 오는 2026년 이전에는 강세장 주의가 60% 정도로 제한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가격 베팅이 5만 9천 달러까지 확장이 됐음을 나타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폴리마켓 이제 베팅에서 확률을 계산하는데 사용된 방법론을 이제 분석한 결과 잠재적인 비트코인 가격 범위는 59,040에서 13만 8,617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결론을 지었습니다. 최고 2억 원 정도를 지금 예측하고 있는 거고, 또한 애슈윈은 13만 8천 달러라는 목표가가 초강세 전망에 익숙한 대부분의 투자자에게는 강세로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시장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불확실성에서 회복되면서 보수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러한 분석의 장점은 암호화폐 공포 탐욕지수 같은 시장 정서 점수를 제공할 뿐 아니라 하락장과 상승장 시나리오에 대한 예상 가격 목표도 첨부한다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자산의 가격 예측을 시장 예측과 비교하는 데 참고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 정서들 같은 것들을 다 이제 포함한 분석인 것 같아요. 다른 예측 사이트인 칼시의 평균 비트코인 가격 목표치는 12만 2천 달러, 약 1억 7,900만 원으로 현재 사상 최고치보다 불과 1만 1,500달러가 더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이제 조정이 나오고 그런 상황이라 이 목표가가 이제 많이 낮아진 것으로 좀 보여져요. 보수적으로 전망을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근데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또 갑자기 또 널뛰기를 하고 위로 상승을 한다면 그때는 또 공격적인 전망들이 아마 또 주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의 상황에 따라 전망들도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비트코인과 이제 골드 상관관계를 통한 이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좀 재미있어요. 비트코인 대비 이제 골드의 가격비를 나타내는 거고, 이렇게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건 지금 골드와 비트코인의 이제 비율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보시면 재미있게도 이 전체적으로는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는데, 이 단기적으로 이 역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골드 대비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가 이제 높아졌을 때 이 비율이 이제 훅 낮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이 위쪽에 있고 이제 비트코인이 아래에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비트코인 가격 가치가 올라가면은 이 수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지금 이제 계속 전체적으로는 이제 하락세로 돌아다닌다는 건 금 대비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게 전체적인 시장에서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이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게 급락을 하잖아요. 이게 지금 그럼 금 대비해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이제 높아지는 그 순간이 이제 역의 상관관계인데, 금의 가격이 이제 떨어지거나 아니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형태가 나올 때 이런 차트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떨어질 때 완전 역의 상관관계로 비트코인은 급상승을 보인다는 거죠. 똑같이 이때도 하락을 했을 때 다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쭉 떨어지면서 각도가 더 가팔라지면서 가파르게 또 상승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상승을 하면 다시 비트코인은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역의 상관관계를 계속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같이 봐줄 필요가 있고, 역의 상관관계라는 것들, 그러니까 금과 이제 비트코인은 보통은 이제 그 분석을 해보자면 먼저 금이 먼저 가격 상승이 보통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금이 조정이 나올 때 비트코인이 그때서야 이제 올라가는 이런 이제 후행적인 흐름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금이 이제 조정세가 나올 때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이제 쭉 올라오는 이런 형태들이 자주 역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고, 최근에도 지금 이 상관관계가 이제 계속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이제 상승한 흐름들이 나왔을 때 금 대비 비트코인의 비율은 이제 떨어지고 있는 이런 형태고요. 단기적으로도 여기에서 지금 금 가격이 쭉 올라가죠. 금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오히려 여기서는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흐름, 이런 역의 상관관계가 계속 지금도 단기적으로도 보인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트레이딩쇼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세가 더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하는 흐름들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전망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완만한 하락과 급격한 하락이 이렇게 딱 두 번씩 나눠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완만한 하락이 나오고 급격한 하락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금 ETF와 비트코인 ETF를 이제 비교한 차트인데요. 과거 2023년부터 최근까지 금 ETF의 상승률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게 이제 비트코인 ETF의 시작과 똑같다. 금 ETF의 그런 흐름들의 초기와 비슷한 흐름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ETF 같은 경우는 이제 출시된 지 1년여 밖에 안 돼요. 근데 굉장히 빠르게 정착을 해나가고 있고 성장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앞으로 이제 금의 ETF를 따라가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2025년 금이냐 비트코인이냐 진짜 투자처는 어디일까? 금과 비트코인을 비교하는 게 많이 나오죠. 금이 이제 사상 최고치인 3,000달러를 돌파하며 이 15%를 이제 상승을 했어요. 2025년에. 근데 비트코인은 1월 고점 대비 20% 하락한 84,000달러 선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보다 이제 금이 더 선호되는 단기적인 현상들을 많이 볼 수가 있고, 이거는 비트코인은 오랫동안 디지털 골드로 불리며 안전자산의 대안으로 주목을 받아왔는데, 비트코인의 움직임, 최근의 움직임은 기술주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제 비트코인이 나스닥과 상관관계수가 이제 0.8까지 상승했다는 거죠. 1이 완전히 똑같은 거고 0.8이면 상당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반면 금과는 상관관계수는 0.2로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도 이제 금은 상승하고 있는 반면에 비트코인은 기술주처럼 매크로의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것인데, 따라서 최근에 비트코인은 전통적인 안전자산이라기보다는 변동성 높은 고성장 자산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경기 흐름에 따라 비트코인은 금은 성과는 크게 엇갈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미국이 추진 중인 고율 관세가 스태그플레이션을 유발할 경우 전통적인 대응 전략은 금 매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관세 정책이 미국 중심의 경기 반등으로 이어질 것이라 본다면 비트코인 매수가 타당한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관세가 조금 이제 큰 이슈예요. 최근에도 이제 고율 관세로 인해서 관세 압박 때문에 이 스태그플레이션을 우려하는 형태들이 많은데, 물가만 이제 계속 상승을 하고 이제 경기는 하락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온다면 이제 금이 계속 선호될 가능성이 높고, 반면에 관세 정책이 이제 미국 중심의 경기 반등으로 이어진다면 이거 이제 비트코인의 매수가 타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금 가격이 연말까지 3,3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지만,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10% 이상 오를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과거 수익률을 감안하면 비트코인이 연내 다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도 결코 낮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모틀리풀 같은 경우는 금의 안정성과 단기 강세에도 불구하고 2025년 최고의 수익률 자산은 비트코인이 될 것이다 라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의 본질은 여전히 고성장과 초과 수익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미 관세 압박에 비트코인 주춤, 금은 사상 최고치 근접이라는 기사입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에 대한 영향 때문에, 우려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조정세를 많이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관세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경기 불확실성이나 뭐 스태그플레이션을 이제 우려하는 요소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조정세가 나왔지만 금은 강세를 보이면서 온스당 3,059달러, 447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는 거죠. 12개월 동안 금의 시가총액은 7조 달러가 증가했고 역사상 처음으로 21조 달러에 근접을 했다라는 겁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비트코인의 긍정적 전망을 유지했다고 하는데, 인기 트레이더인 타이탄 오브 크립토는 비트코인이 조정 후 9만 1,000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고, 미크볼 크립토는 이제 11만 2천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구조가 변화하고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랠리를 이어갈지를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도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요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